안녕하세요, 해루맘입니다. 오늘도 들물 시간에 해루질 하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어, 몇 마리나 잡는지 눈 크게 뜨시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정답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이벤트 상품은 어, 몬스터 파워 드래곤 xhp 칠십입니다. 그 네이버 쇼핑몰에서 음, 대륙의 실수님이 판매하고 계신 상품인데 수중 랜턴이고요. 어, 밝기도 되게 밝고 좋습니다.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눈 크게 뜨시고 몇 마리나 잡는지 꼭 맞춰주세요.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요. 자, 그럼 오늘 해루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여기 소라 있다, 여보. 쬐까네. 푸! 날파리. 첫수가 소라네. 으짜. 살아있냐? 살아있군요. 자, 또 소라가 하나가 있습니다. 소라 큰 거 있네. 주먹소라네, 주먹소라. 네요. 어, 여기도 있다. 오, 굴 먹고 있었구나, 니가. 오, 자, 한 마리 있습니다. 오, 아이고, 세 발. 옆에 놓고 지나갈 뻔했습니다. 오늘 뭐가 이렇게 없냐? 없어, 낙지가. 아이고, 여기 한 마리 있네요. 야, 보기 힘들다, 보기 힘들어. 어? 아이고, 대물이네. 자, 자, 조과 영상 못 찍어드려서 집에 와서 지금 어제 잡은 거 하고 오늘 잡은 거 하고 같이 합쳐서 넣어놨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냉각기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애들 갖다가 좀 오래 살리기 위해서 얼음을 얼려가지고 피, 그러니까 페트병에다가 얼음을 얼려서 이렇게 넣어놓습니다. 하루에 한 두 번만 해주면은 괜찮아요. 아이고, 지금 이제 막 들어온 놈하고 어, 마구 싸우네. 저 하얀 것들이 지금 오늘 잡아온 건데 막 싸우네요. 막 싸워. 자, 낙지 구경 많이 하세요. 싸우는 겁니다, 저게. 자, 여기도. 으, 막 싸우네, 막 싸워.